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주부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매트리스를 이렇게 바꾸게 되었는데요. 코알라에서 이번에 지원을 해주셨어요. 사실 매트리스는 그냥 누워보고 편한 거 고르면 되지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크게 막 지식이 있지는 않았는데요. 여러분들께 좀 알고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열심히 좀 알아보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래전부터 사용을 해오던 스프링 매트리스는 통기성이나 탄성이 되게 좋지만 딱 누웠을 때 느껴지는 편안함, 내구성, 지지력 이런 것들이 폼 매트리스가 더 좋아가지고 이제 비용적인 측면까지 고려했을 때 폼 매트리스 쪽으로 대세가 기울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썼던 모델도 되게 고가의 폼 매트리스였는데 편안함도 되게 좋았고 지지력도 좋았고 여러 측면에서 되게 만족스러웠지만 단점이 여름에 조금 덥더라고요. 스프링 침대 쓰고 있는 저희 딸아이 침대가 확실히 더 시원하다고 많이 느껴서 왜 그런가 했더니 그게 스프링과 폼 매트리스의 차이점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이 코알라 매트리스도 폼 매트리스 기반이지만 이 매트리스는 이런 스프링 매트리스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고밀도 폼을 스프링처럼 만들어서 안에 넣은 게 큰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걸 폼 스프링이라고 부르던데요. 스프링 매트리스처럼 통기성을 살리면서 특유의 편안함도 좋게끔 개발된 제품이에요. 이 코알라가 이천십오 년에 호주에서 처음 설립이 됐더라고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기업인데도 되게 단기간에 성장을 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한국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가로수길에 매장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다가 제가 좀 놀랐던 정책은 백이십 일 동안 사용을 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무료로 반품을 해주신다고 해요. 이게 온라인에서 그냥 보고 구입을 단순히 하시기보다는 실거주 환경에서 충분히 사용을 해볼 기회를 드리는 그런 차원이라고 합니다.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쉽게 체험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되게 잘 이용하시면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첫인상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푹신했어요. 매트리스가 이렇게 누르면은 쑥 들어가요. 근데 또 누우면은 의외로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기존에 누워봤던 스프링 느낌도 아니고 폼 느낌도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폼 스프링층이 중간에 있어서 지지력도 좋고 통기성도 좋으면서 편안하게끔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주 넘게 여기서 자고 있는데요. 되게 편해요. 편하고 딱 누웠을 때 호텔 침구 같은 느낌이 나요. 되게 아늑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 겉에 올록볼록 패딩 자켓처럼 누빙 퀼트 처리가 되어 있어서 더 그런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단단하면서도 푹신해가지고 한번 누워보시고 느낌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옆으로 누웠을 때 어깨 쪽이 너무 단단하면 아프던데 푹신하면서 엉덩이 쪽은 단단한 느낌이 있어서 이 부분이 좋았어요. 네, 밑에서 탄탄하게 받쳐주는 지지력 덕분에 척추 전문가들이 모인 더블유에프씨에서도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개인에 따라서는 조금 단단한 느낌을 좋아하실 수도 있고 푹신한 느낌을 좋아하실 수도 있잖아요. 총 다섯 개의 레이어가 있는데 상단에 있는 클라우드 셀 이 부분은 따로 분리가 되어서 뒤집어서 경도 조절을 하실 수 있게 설계되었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단단한 쪽으로 누우니까 딱 좋던데 아이들은 푹신한 쪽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원하시는 방향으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지퍼로 잠그면 돼요. 제가 이 제품에 가장 궁금했던 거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라고 매트리스 광고 많이 하잖아요. 이 매트리스도 폼 매트리스 기반이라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시길래 저도 충격 흡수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조금 의심스러워서 방수 커버를 깔고 몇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진짜 안 쏟아지길래 좀 용기를 내서 커버 없이 이렇게 몇 번 테스트를 했는데 진짜 안 쏟아져요. 물론 컵 되게 가까이에 충격을 가하거나 컵이 너무 가볍거나 하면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요. 일반 매트리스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충격이 덜한 것 같더라고요. 이런 기능은 이제 둘 이상이 잘 때 특히 유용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옆 사람이 뒤척거리면 힘들잖아요. 저도 아이들이랑 침대에 자주 누워있는데 옆에서 많이 뒤척거려도 크게 흔들리지 않아서 되게 좋더라고요. 확실히 이 전에 썼던 폼 매트리스에 비해서 시원해요. 통기성이 확실히 더 좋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그 폼 스프링을 넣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 커버에 센소폴이라는 소재를 써서 더 통기성을 좋게 만들었다고 해요. 이 소재가 적정 온도를 유지해주는 신소재라고 합니다. 코알라 전 제품은 다 비건 재료로만 사용을 하고 있고 수익의 일부는 동물 보호를 위해서 기부가 된다고 해요. 호주가 이런 코알라나 캥거루 같이 이제 호주에서만 서식하는 동물들도 되게 많이 있고 되게 자연 친화적인 그런 나라라고 들었는데요. 여기가 호주 브랜드라서 그런지 브랜드 철학이랑 디자인에도 호주 감성이 많이 묻어 있더라고요. 이 프레임도 코알라 제품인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미니멀하면서 자연 친화적인 게 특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이렇게 코알라 인형까지 함께 주셔서 호주 친구가 온 것 같은 그런 친근한 느낌도 같이 주더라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매트리스는 코알라에서 가장 비싼 프리미엄 모델이에요. 가격은 이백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가장 최고의 기술이 집약된 프리미엄 매트리스가 이백만 원 정도면은 그래도 합리적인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외에도 오리지널하고 스탠다드 모델이 있고 소파베드 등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매트리스 필요하실 때 코알라 기억하셨다가 같이 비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